옆으로 누워 겨드랑이 한 뼘 아래 정도에 폼롤러를 위치시킵니다. 아래쪽 다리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위쪽 다리는 무릎을 세워 발바닥으로 지면을 지그시 누릅니다. 몸통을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젖혔다가 롤링해줍니다. 팔꿈치를 바닥에서 떼어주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 위아래로 롤링해줍니다. 몸통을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젖혔다가 롤링해줍니다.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고 겨드랑이 쪽 주변에 더 자극을 주어 순환을 촉진시켜 줍니다.